거야. 대체 무슨 일이 너를 괴롭혀? 한숨 쉬고 심하던 일로 나와봐. 복잡한 일 모두 다 신경 꺼. 신나게 즐겁게 함께 놀아줄게. 이 밤을 다 함께 달려보자. 웃을 땀 비지 땀 닦고 놀아보자. 너의 곁에 있어. 너의 곁에 놀아줘. 목을 타고 있어. 내가 놀아줘. Yeah. 대체 무슨 일이 너를 괴롭혀? 한숨 쉬고 심하던 일로 나와봐. 날씨가 좋기는 딱 좋은데 갈 곳도 놀 곳도 없음 전화해봐. 꿀꿀의 기분이 팍 나쁠 땐 어떻게 딱 받아 내가 놀아줄게. 너의 곁에 있어. 너의 곁에 놀아줘. 목을 타고 있어. 내가 놀아줘. Yeah. 이 순간을 생각 없이 즐겨봐. 사랑 명예 돈과 여자 다 잊어버려. 날씨가 좋기는 딱 좋은데 갈 곳도 놀 곳도 없음 전화해봐. 꿀꿀의 기분이 팍 나쁠 땐 어떻게 딱 받아 내가 놀아줄게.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Call me, baby, if you need a friend. I just wanna give you love. Come on, come on, come on. Reaching out to you, so take a chance. No matter where you go, you know you're not alone. Call me, baby, if you need a friend. I just wanna give you love. Come on, come on, come on. Reaching out to you, so Take a chance, no matter where you go, you know you're not alone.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Come along with me and don't be scared. I just wanna set you free. Come on, come on, come on. You and me can make it anywhere. For now, we can stay here for a while. Hey, 'cause you know, I just wanna see you smile. No matter where you go, you know you're not alone. I just wanna see you smile. No matter where you go, you know you're not alone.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And when you're weak, I'll be strong. I'm gonna keep holding on. Now don't you worry, it won't be long, darling. When you feel like hope is lost, just run into my arms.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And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I'm only one.
I'm only one call away.
짱가 위트니스에서 오늘 또 함께 몸 풀어주셨습니다. 요거 좀 내려도 될까요? 요거 요거 좀 부탁드릴게요. 아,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드릴까요? 오늘 요거 저 큐알 스캔 안 하신 분 하시죠 지금? 오늘 들어오실 때 골인되는 장면 저희가 유튜브로 좀 고화질로 좋은 카메라 하나 샀어요. 그래서 <laughs> 저희가 그 들어오시는 장면 계속 찍어 놓을 테니까 나중에 본인 거 필요하시죠? 본인 거 필요하시면 캡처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 놓은 거니까요. 요거 하시고 구독, 좋아요 요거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강원 도민이, 도민티비로 들어오셔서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안 하신 분 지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벤트 설명을 좀 드렸어요. 네. 굳이 확대를 하셔도 되는 걸 네, <laughs> 나오셔서 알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 좀 안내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저희들 주요 코스 알고 계시다시피 이, 이곳 호반광장 예, 이곳에서 어, 춘천시청 광장에서 저희 앞으로 나갑니다. 나가실 때 저희가 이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잖아요. 예? 뭐 사람이 좀 얘기를 하잖아요. 중간에 대답을 한번 해주세요. 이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잖아요. 지금 거기 왼쪽에 보시면 두 시 방향 쪽에 분홍색 텐트 두 동이 있잖아요. 저 사이로 이십 킬로미터부터 천천히 천천히 이동하시면 돼요. 괜히 뛰어가신다 그래서 일찍 출발하는 거 아니에요. 천천히 가시면 되고요. 도란도란 얘기 나누시면서 조기를 통해서 이십 킬로미터 먼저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렇게 차근차근 이동을 해주시고요. 출발은 저 앞쪽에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본인이 몇 킬로인지 확실히 알고 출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 기록 경기기 하는데 칩이 다 있기 때문에 먼저 빨리 출발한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니니까요. 욕심내지 마시고 천천히 이동하셔서 출발점에서 잠시 후에 어, 시청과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부터 해서 저희가 춘천대교 지나서 중도 순환 코스 지나서 다시 시청으로 오는 코스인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가 앞에 쭉 진행요원도 계속 있으니까요. 같이 잘 앞에 분 뛰시는 거 보고 따라 뛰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근데 좀 위험한 구간이 있어서요. 저희 케이티 앞 사거리라고 하는데 춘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나 외지에서 오신 분들 모르시면 나가셔서 바로 내리막길입니다. 그래서 내리막길 때 잘못 뛰시면 이렇게 앞으로 넘어지실 수가 있으니까요. 주의하시고 상중도 뭐 T자형 교차로, 그리고 하중도 회전형 교차로 구간, 상중도에 그리고 고산 비포장도로가 또 있어요. 요 구간까지 저희가 지금 말씀드려도 어딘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곳에 저희들이 진행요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내 진행요원들이 천천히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통제를 좀 하면 기분 상해하지 마시고 안전을 위한 조치니까 어 최대한 조심해서 안 다치시고 한 명의 부상자 없이 오늘 돌아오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광동제약에서 인스타그램 들어가시면 저희가 어, 광동제약 인스타그램에서 완주자들 대상으로 한 오늘 경품 이벤트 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스케쳐스에서도 오늘 스케쳐스에서도 나오셔서 또 재미있게 재밌는 시간 만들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간단하게나마 오늘 기념식을 진행을 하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앞면을 봐주시고요. 전체 차렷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춘천 봄내 마라톤 대회 일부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행사에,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 전면에, 전면을 좀 바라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오나요? 나오실래나? 아, 여기 있네요. 태극기는 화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을 봐주시고요. 자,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자, 오늘 역사적인 강원특별자치도법이 시행된 지 일 주년이 되고요. 출범 이 주년을 맞아서 마찬가지로 대전환의 시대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춘천 봄내 마라톤 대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 우리 강원특별자치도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서 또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시는 어, 내빈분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최하셨죠. 우리 경민현 강원도민일보 사장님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어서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님 소개하겠습니다. 음, 갑자기 저 반려견 이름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만 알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신경호 강원특별자치도 교육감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허영 국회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아, 저쪽에 계시네요. 네, 어서 오십시오. 요즘 춘천시의 패션의 아이콘으로 거듭나고 계십니다. 육동한 춘천시장님 소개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김진호 춘천시 의회 의장께서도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강원 관광의 해입니다. 우리 최성현 강원관광재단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오승재 강원개발공사 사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계속해서 정백규 강원 서부보훈지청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유응남 강원도 체육회 사무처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어디 계실까요? 네, 네, 어서 오십시오. 정홍순 강원 유통업 회장님 어디 계실까요? 네, 어서 오십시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노용호 전 국회의원이셨던 우리 대한전기협회 부회장님 어디 계시나요? <laughs> 어디 계세요? 아, 저 뒤에 계시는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같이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경제부지사님 혹시 만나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 경제부지사님 계신데요. 정광열 강원특별자치도 경제부지사님. 계속해서 여성 경제인을 대표해서 또 함께 하셨습니다. 신지용 한국여성경제인협회 강원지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계속해서 황병철 춘천시 체육회 부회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계속해서 김용갑 춘천시 의원님 어디 계실까요? 시의원님 어디 계실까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김대봉 강원도민일보 부설 굿리더 아카데미 춘천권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좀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 내빈 순서는 오늘 시총하시는 순서대로 저희가 <laughs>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잠시 후에 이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또 시총에도 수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몇 분 저희가 주요 내빈 모시고서 간단히 인사 말씀을 좀 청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렸지만 제가 출발 시간 앞두고 있어서 어, 짧고 굵게 임팩트 있게 인사 말씀을 좀 부탁드린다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본대 주관사 강원도민일보 경민현 사장님 먼저 모시겠습니다. 올라오시고요. 자, 계속해서 도지사님, 네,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감님 모셔야죠. 네, 국회의원님, 허영 국회의원님, 네, 오시고요. 시, 시장님 오시고 시의회의장님, 예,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이크 갖다 드릴게요.
어, 뭉치야 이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저 지사님 먼저 네 필두로 해서 간단히 인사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진태 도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세월이 정말 빠르네요. 드디어 봄내 달리기 대회 이제 열렸는데요. 작년에도 여러분들 많이 참석하셨죠? 그때 아마 비가 많이 왔었을 겁니다. 예, 열심히 뛰었는데, 예, 올해는 이 슬로건이 함께 달리자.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제가 키우는 반려견 뭉치와 함께 달려보려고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오 킬로미터 출전해서 어, 이십오 분, 이십오 분 만에 왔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이 녀석 덕분에 기록을 오히려 좀 단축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히 마지막까지 완주하십시오. 화이팅!
고맙습니다. 교육감님께 마이크를 주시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교육감 신경호입니다. 마라톤은 우리 인생과 같습니다. 과속하지 마시고 천천히 꼼꼼히 챙겨가시면서 끝까지 완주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춘천의 대표 일꾼 허영입니다. 그야말로 여러분들 함께 달리니 탄탄대로입니다. 어, 제 표는 어, 저기 보이는 국제 스케이트장은 어디로요? 춘천으로 함께 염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안전사고 없이 화이팅하십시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 네.
예, 우리 강원도의 중심, 우리 또 춘천의 중심, 우리 춘천시청의 젊은 건각들이 모였습니다. 우리 시가 하는 일은 다 미래 세대, 젊은 세대를 위한 일입니다. 여러분의 에너지가 춘천시의 발전을 이끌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완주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춘천시의회 의장 김진호입니다. 우선 강원도민일보 경민현 사장님께 축하드리고요. 우리 강원도 특별자치도가 아, 출범 이 주년을 맞은 것을 진심으로 여기 계시는 모든 강원도민과 축하를 드리고 오늘 여러분 끝까지 아, 건강하게 완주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아, 그 소개를 받은 도민일보 사장입니다. 어, 오늘 그 김진태 지사께서 그 뭉치를 데리고 나왔는데 내년에는 그 반려견 달리기 대회를 한번 주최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어, 이곳 어, 이 행사장을 선뜻 선뜻 내주신 우리 육동한 시장님도 고맙습니다. 그 지난해에는 아까 그 지사께서 얘기한 것처럼 비가 무진장 많이 왔는데요. 오늘은 정말 달리기 딱 좋은 날입니다.
제가 그 집에서 걸어오는데요. 그 한국은행 앞에 그 춘천 마라톤 팀들이 사진을 찍고 있다가 내가 지나가니까 아저씨 사진 좀 찍어주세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주고 왔습니다. 오늘 저 춘천 마라톤 팀 제가 확실히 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달리면 달라집니다. 여러분 오늘 달리면서 몸과 마음이 확 달라져서 종착점인 이곳에 도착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여기 정말 바쁜 시간, 시간을 쪼개서 나와주신 여기 우리 지사님 그리고 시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저희들 대회 개회 선언을 함께 하시게 될 텐데요. 선언하시기 전에 제가 뒤에, 뒤에 보시면 오늘 주관이 강원도민일보가 있고요. 춘천시 육상연맹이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막 이것저것 뛰어다니시느냐고 뒤에서 진짜 묵묵히 많은 도움 주고 계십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좀 소개를 좀 드리고 싶어서요. 우리 김민규 춘천시 육상, 육상연맹 회장께서 계신데 어디 계실까요? 어디 계실까요? 어디 계실까요? 자, 뜨거운 박수 한 번만 주시겠습니까? 아, 우리 육상연맹 회장님 오늘 아마 지금도 또 출발 준비하시냐고 또 굉장히 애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도움 주셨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개회 선언을 좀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춘천 봄내 마라톤 대회의 개회를까지를 우리 도민일보 사장님께서 해주시고 나머지 우리 주연님께서 선언합니다를 오른손 크게 오른팔 올리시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선언합니다는 다 같이 한번 하시죠. 다 같이 오른손 주먹 한번 주시고 선언합니다. 다 함께 외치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연습 없이 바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춘천 봄내 마라톤 대회를
사랑합니다.
자, 개회가 선언이 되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내빈께서는 함께 뛰실 준비를 하시러 이제 천천히 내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안전사고 없이 다치시는 분 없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진행요원들이 이쪽 요 자리를 좀 아이들하고 좀 비워주시겠어요? 네, 조금 비워주시겠어요? 그 사이로 지나갑니다, 사람들이. 네. 자, 왼쪽 두 시 방향에 보이는 분홍색 천막 두 동이 있는데요. 그중에 앞동 쪽에 지금 저희가 경광봉 흔들고 있는 우리 진행요원 안내에 따라서 출발 장소로 천천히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킬로미터 먼저 뛰시는 분들 먼저 가고, 자, 그리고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렇게 차례대로 좀 가겠습니다. 차례대로.
모두의 즐거움 가득한 숲속의 엔터테인먼트
자, 안전 유의하시면서요. 거기 통로를 좀 비워놔 주시기 바랍니다.
하이원 워터월드입니다.
이십